네, 안녕하세요. 네, 풍월주 2015년에 풍월주 연출을 맡은 김동연입니다. 네.
사실은 이 간단한 인사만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 저희 공연 좀 많이 변화 있었잖아요.
연사가 부담스럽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아예 별 긴장 안 하셔도 된대요.
네.
그냥 저희 이번 풍월주 시즌 3 연출하시면서 그냥 연출님께서 좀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이나 좀 주력을 하셨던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주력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아니면 또는 관객 여러분들께서 이번 공연 관람하시고 나서 혹시 어떤 부분을 좀 마음에 담아두고 가셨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배우분들 준비하는 동안에 제가 약간 시간을 때우기 위해 나왔고요. <laughs> 그 공연에 대한 것들은 제가 설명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공연을 직접 보시고 그거에 대한 느낌을 각자 개인마다 가져가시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 솔직히 풍월주라는 공연은 초연 또 재연 이렇게 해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공연이고, 이 공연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이 또 깊은 관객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솔직히 사면 제안을 받고 고민하고 할 때 그 부담스러웠던 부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공연을 어떻게 준비할까 생각을 하는 중에 제 스스로는 초연, 재연 생각 그거 많이 다르게 하겠다 이런 생각도 없었고요. 저한테 주어진 대본, 음악 들으면서 생각나는 풍경들, 생각나는 그림들, 이런 과정을 무대에 옮기려고 하는 그냥 연출로서 충실했던 과정을 그냥 담담하게 수행하려고 했었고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지점은 다른 역사적인 배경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다 어떻게 보면은 그 판타지잖아요. 이게 실제로 이게 고증을 철저히 거치고 이러한 작품이 아니라 이러한 세계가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가정하에서 시작되는 작품이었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주인공들의 마음이나 심리 상태 이런 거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주인공들이 이 울루라는 공간에서 서로 가질 수 없는 어떤 상대를 그리는 마음들, 그리고 누가 누군가에게 어떤 세상이 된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세상 전부가 된다라는 것. 근데 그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거, 그러한 마음들, 되게 슬픈 마음들이 아름다운 배경 속에서 드러났으면 좋겠다가 제가 접근하려고 했던 연출적인 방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농담처럼 얘기는 하긴 하는데 풍월주 야외에서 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이야기 그냥 농담처럼 같은 스태프들한테 하곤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너무나 아름다운 곳, 구름이 지나가고 달이 뜨고 바람 소리가 들리고 멀리 저수지가 보이고 나무들이 흩날리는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서 벌어지는 너무 슬픈 이야기. 그래서 너무 슬퍼서 아름답고 아름다워서 슬픈 그러한 감정들이 풍부한 공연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왜 이들이 이랬는지라는 어떤 설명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런 감정들의 안타까운 마음들이 아름답게 그림처럼 남을 수 있는 공연이었으면 좋겠다가 저의 연출로서 접근하고자 하는 방법이었고 바람이었고, 결과는 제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공연을 본 관객들이 그랬네 안 그랬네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laughs> 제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배우분들 모시고 포토타임 진행할 건데 연출님 좀 아쉬우시면 잠깐 여기 앉아 계셨다가 함께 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희 단체 촬영할 때 혹시 아쉬우면 같이 나오셔도 되고요. 그건 저희 연출님의 의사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평생 찍은 사진보다 더 많이 찍혔을 것 같아서.
<laughs> 저희 연출님 사진도 예쁘게 보정해가지고 좀 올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저희 아쉽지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연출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